예, 구산중학교 학부모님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삼 학년도 학사 연간 계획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먼저 삼월 이십삼 일 날 학교 교육 설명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예, 저녁 여섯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체육관 및 각급 교실에서 할 예정입니다. 학부모님 많이 좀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삼월 삼십 일 날 각의 날 행사가 있고요. 사월 사 일, 육 일, 칠 일은 각 학년별로 영어 듣기 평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사월 이십육 일, 이십칠 일, 이십팔 일 삼 일간은 이 학년, 삼 학년 학생들의 일 차 고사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오월 이십사 일은 학부모 공개 수업이 있고 오월 이십육 일은 교내 체육대회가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유월 이십육, 칠, 이십팔 일 삼 일 동안 이 학년, 삼 학년 학생들의 일 학기 이 차 고사가 있습니다. 여름방학식은 칠월 십사 일 날 예정하고 있고요. 여름방학 마치는 날 개학은 팔월 십육 일 예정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학기 구월 오 일, 육 일, 칠 일은 이 학기 영어 듣기 평가가 각 학년별로 있고 구월 이십 일, 이십일 일, 이십이 일, 삼 일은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 전부 이 학기 일 차 고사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시월 십팔 일, 십구 일, 이십 일, 삼 일간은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 중에 이 학년 수학여행, 이 학년 전체 체험학습이 있고 일 학년과 삼 학년 학생들은 하루만 시월 이십 일 현장 체험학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십일월 일 일, 이 일, 삼 일, 삼 일 동안은 삼 학년 학생들의 이 학기 이 차 고사가 있고요. 마지막 시험이죠. 그리고 십일월 십육 일은 대입 수능일로 이날은 재량 휴업일로 학생들 등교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십이월 오 일, 육 일, 칠 일, 삼 일 동안에는 일 학년, 이 학년 학생들의 이 학기 마지막 이 차 고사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십이월 십구 일 날 학생회 선거가 있고 이십칠 일은 구산축제가 있고 겨울방학식은 십이월 이십구 일이고 개학은 이월 일 일입니다. 그리고 종업식과 졸업식은 이월 팔 일이 되겠습니다. 예, 학사 일정 참고하시되 학교의 여러 가지 사정에 따라 학사 일정은 어, 변할 수도 있다는 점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